어? 형 이거 퀘스트 안 했구나. 저거 퀘스트 안 했구만. 일로와. 트리코네일. 이거 퀘스트가 진짜 진짜 불쌍해. 여기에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이게 진짜 퀘스트가 <laughs> 개새끼들 진짜 인간이 진짜 나빠 형. 자, 여기에 하나 있고 그 다음 여기에 하나 있어요 둥지. 그 다음에 이거 어디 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 다음 과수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가 북문. 자, 여기에요, 여기. 여기 이제 덤바튼 끝났고 드갈드 아이를 갑시다잉. 자, 여기가 서쪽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서쪽 벌목장. 그래, 여기 먼저 달려. 근데 이거 퀘스트 하면서 되게 죄책감 많이 느꼈어요. 이따 보면 알아. 개새끼들. 이거 둥지 가지고 오라고 한 놈 있죠? 이 새끼가 완전히 쓰레기라. 완전히 우리 이거 우리 자라나는 초등학생들도 이 게임을 할 건디. 이 완전 동쪽 벌목장. 다 여기 또 둥지 찾고 있구만. 다음에 여기 여기 있지. 그리고 여신의 뜰 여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막 다 숨어 있어요. 그리고 마무리가 소용돌이 언덕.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이제 트리코네일로 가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clears throat> 됐고, 여기 나무 3개 있는데 가자. 여기 있다. 이거 하면은 동전도 몇 개씩 줘. 그다음에가 회색 골짜기 여기 밑에 건데. 그러면은 퍼거스 먼저 들렸다 가자잉. 9개 줘요. 9개 은동전. 오, 회색 골짜기. 여기 있다. 이제 요 세 매니아 갖고 또 이제 진행해야 돼. 자, 지금 제일 가까이 있는 데가 여긴가? 좀 언덕배기 위쪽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고, 숨겨져 있었네. 그 다음에 드루이드 제단 뒤에 여기 있다. 자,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여기서 사이드 눌러가지고 둥지 찾는 거 눌러주면은 이거 하나 있고, 쪽에 먼저 있구나. 자, 여기 먼저. 아, 둥지 바로 있고, 여기.
요렇게까지 하면은 이제 새 깃털 찾는 거는 끝나요. 여기는 끝나는데 이 다음부터가 좀 슬퍼. 자, 이제 이 새 매니아 야가 완전히 나쁜 놈이라. 나쁜 놈이요. 자, 그럼 얘가 뭐 어디 확인해야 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아울베어가 그냥 자기 둥지를 지키고 있어. 근데 우리가 괜히 저거가 가가지고 저기 확인해보라 그래서 괜히 가가지고 잘 살고 있는 아울베어 두드러 패갖고 알을 훔쳐가. <laughs> 인간이 미안하다. <laughs> 그래갖고 아울베어 저거 죽여놓고 그 나온 깃털로 장식 받아가지고 <laughs> 머리에 차고 다녀. 저기 큰 알이 있거든. 가서 이제 알 확인해. 하고 이제 얘가 와. 지그가 이제 지키러 와, 아울베어가. 그러니까 <laughs> 지가 이제 부랴부랴 뛰어와. 어? 내 알을? 내 알을? 그래갖고 이제 와. 지가 지 거니까 지켜야 될 거 아니라. 그래갖고 이제 싸워. 아, 근데 나는 또 이제 두드려 맞았다고. <laughs> 얘 이리 와 하는데 <laughs> 빵 때려갖고 도망가. 또 봐봐, 부상이 깊은 것 같다 도망치려는 걸까. 그래서 또 알을 지키러 가. 여기서 또 때려. 봐봐, 모성 본능이래. 모성 본능. 알을 지키고 있는 거거든. <laughs> 근데 굳이 이거를 두드려 패가지고 <laughs> 괜히 가고 쓰러져. <laughs> 그래갖고 얘가 쓰러졌잖아. 그 알을 이제 훔쳐가. 알 하고 알 갖고 가. 그래갖고 <laughs> 얘 죽어있고요, 쓰러져있고. <laughs> 그래갖고 야, 이 개새끼들, 새 알을 이제 갖다 줘. 저 매니아 개새끼한테 계란 후라이에서 갖다 줘. 이 새끼가 모든 원흉이라 원흉. 아, 그냥 멀쩡히 잘 사는 아울베어 깃털 뽑아가지고 이제 얻어왔으니까 착용해야지. 내가 이거 퀘스트를 깬디 얼마나 현타가 와본가. <laughs> 아, 나 진짜 아이 슬프더라고. <laughs>